안녕하십니까. 오늘 방송 이 이재명에 대해서 서양 언론들은 어떻게 보도를 했는지에 대해서 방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 본격 시작하기에 앞서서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어, 여러분들 지금 여론을 형성해야 할 때입니다. 지금 헌법재판소의 권한이 가-, 굉장히, 어, 좀 중요한 시기고요. 어떤 결정을 내릴지, 물론 저는 이제 여섯 명이서 해서 결국에는 이제 기각 날 것이라고 보지만, 부결 날 것이라고 보지만, 결국 이 여론을 만들어내는 건 저희입니다. 어, 저희고 좌파들도 얼마나 노력을 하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걔네들은 정말 간사합니다. 간사하고, 어, 조금 여우 같고, 어, 프레임질을 엄청 잘하고 우리가 가만히 있으면 당해낼 수가 없는 게 바로 좌파입니다. 이 좌파들은 조직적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조금만 더, 우리는 그렇게 치사하게 하지 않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조금만 더 우리 중도층들에게 조금 더 눈을 돌리고, 저는 좌파들의 머릿속을 바꿀 자신은 없습니다. 하지만 이 중도분들을 위해서 우리가 올바른 정보를 알려줄 필요는 정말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 저 좀 도와주시고요. 제가 지금 돈으로 후원해달라 이런 얘기 절대 아닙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영상 좀 널리 퍼뜨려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야만 이 중도 유-, 분들이, 어, 좀 볼 수 있고요. 어, 저는 이 보수 유튜버들 중에서도 어, 특히 이 한동훈에 대해서 너무나 우호적으로 말하다가 지금까지도, 어, 대통령을 지지하지 않고 오로지, 어, 부정선거를 다루지 않고, 어, 조금 사리면서 몸사리면서 하는 이런 사람들 저는, 어, 싫습니다. 그러지 말고 저 같은 사람 화끈하게 한번 지원해 주십시오. 저 광화문도 나가고요. 특히 제 영상 보시면 이런 부정선거에 대한 것도 많이 다루고요. 어, 이거는 정말 목숨 걸고 하는 일입니다. 아시다시피 뭐 고소도 막 당하고 그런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어, 정말 저도 본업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신념을 가지고 하는 거기 때문에, 어, 저를 도와주실 생각 있으시면, 어, 조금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어, 영상 좀 퍼뜨려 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본격적으로 네, 방송 시작할 텐데요. 어, 이 이재명에 대해서, 어, 어떻게 생각하는지, 특히 먼저 영국과 미국의 어떤 그런 언론 보도를 볼 텐데요. 제가 한번 계속해서 이 트럼프의 측근들, 최측근들이 이제 윤석열 대통령에게 지지를 보내고 뭐 그런 내용은 계속해서 전달을 해드렸는데, 이 이재명에 대해서는 딱히 말을 안 했어요. 어, 그런데 요즘에 또 나오고 있어서, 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먼저 영국의 파이낸셜 타임스라고 하는, 뭐 한국으로 치면 어, 굉장히 뭐 조중동 정도 되는 큰 언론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어, 영국의 파이낸셜 타임스라고 하는 곳에서 이제 한국의 이재명에 대해서 이제 말을 했는데요. 어, 한국의 다음 지도자가 될지도 모를 좌파 선동가라고 이게 제목이라고 붙였습니다. 어, 물론 저는 뭐 다음 지도자는 안 되겠죠. 왜냐하면 깜빵 가야 되니까 뭐 당연히 그러겠지만 뭐 영국의 입장에서는 중요한 건 뭐 다음 지도자가 될지 말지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어, 뭐라고 말했냐면 좌, 좌파 선동가라고 <laughs> 이름을 붙였습니다. Left Wing Firebrand라고 해서 이제 어, 지난 일월 흉기의, 예, 흉기 사건이 있었잖아요. 어, 죽을 위기를 가까스로 넘긴 한국의 정치인이 이천이십사 년을 마무리하며 차기 대통령 선거에서 유력한 선두주자로 떠오르고 있다라고 이렇게 보도를 했고요. 어, 어, 정말, 어, 좌파 선동가라는 말이 정말 딱 맞습니다. 뭐 사실상 뭐 더 할 말이 없죠. <laughs> 뭐 좌파 선동가. 정말 대중을 잘 선동하고 얼마나 정말 저는 이재명이라는 사람이 좌파의 끝인 것 같아요. 거의 뭐 문재인, 이재명 이 둘이 좌파의 끝인 것 같습니다. 얼마나 영악하게 여우처럼 미꾸라지처럼 다 빠져나가고 정말 대단합니다. 대단한 사람이고 어, 어, 뭐라고 보도를 밑에 또 했냐면요. 최근 몇 주간 그의 지지율이 급등했음에도 불구하고 전직 공장 노동자인 이재명은 여전히 극도의 논란을 일으킬 인물로 남아있다. 전문가들은 그가 한국의 수십 년간 지속된 정치적 복수의 악순환을 지속시킬 가능성이 높다고 지속했, 어, 지적했다라고 이제 평가를 했습니다. 뭐 물론 지지율 저는 이런 거 믿지 않습니다. 뭐 지지율, 이재명 지지율이 뭐 엄청 높아지고 있다 이런 거 믿지 않고 어, 지금 이어서 그 정치적 뭐 논란을 일으킨 인물 이거는 당연히 맞다고 생각하고요. 어, 지지율이 급등했음에도 불구하고 전직 공장 노동자 저는 이거는, 어, 이거는 어, 또 논란이 많죠. 전직 공장 노동자가 맞냐 안 맞냐 이거, 이 말로 또, <laughs> 또 말이 많은데 어, 물론 뭐 여기에서까지 제가 그런 말은 뭐 하지는 않겠습니다. 그거는 일단 넘어가도록 하고요. 아무튼 뭐 이 파이낸셜 타임스는 이어서 음주운전, 뭐 검찰 사칭, 선거운동 중 허위 진술 등 형사범죄 이력을 가진 진보 성향의 정치인 이재명은 그의 정치 경력 내내 논란을 불러일으켰다라고 이렇게 말을 해왔습니다. 재밌습니다. 정말 맞는 말인 것 같고, 네. 정말 이 이재명에 대해서 정확하게 <laughs> 파악을 한 것 같고요. 뭐 이제 뭐 이런 뭐 여러 가지 뭐 허위 진술, 뭐 형사 범죄 이력, 뭐 전과 사범이다 뭐 이렇게 하지만 곧 전과가 더 많이 추가될 거지 않습니까? 저희는 뭐 그 날을 당연히 기다리고 있고요. 얼마 가지 않는다고 봅니다. 네, 이어서 뭐 이천이십이 년 윤석열 대통령에게 패배한 이후 이, 이재명은 윤 대통령을 검찰 독재라고 부르며 항의 단식, 단식 투쟁에 돌입한 적도 있다.
몇 건의 형사 기소를 당했지만 모든 혐의를 부인하고 있다. 뭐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뭐 어쨌든간 파이낸셜 그 여기서 타임스에서는 지금 중요한 것은 이재명을 뭘로 보고 있냐면 형사 범죄 이력이 많은 좌파 선동가, 딱 그 정도입니다. 뭐 이 정도가 되면 그냥 우리가 말하는 것처럼 자 자범, 어, 자범 뭐 이런 사람이 대통령 될 깜냥이 절대 아니다라는 거고, 저는 조만간 이제 조국 곁으로 어, 가지 않을까 정확하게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뭐 영국에서는 이재명에 대해서 이렇게 말을 했고요. 어, 또한 미국에서도 이제 새로 어, 올라온 그 이재명에 대한 언론들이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면 이제 폴리티코라고 해서 미국의 그 정치 관련한 일간지 같은 거예요. 어, 거기서도 어, 많이 나왔고요. 워싱턴 디씨 쪽에 있어서 어, 공화당 쪽이라기보다는 민주당 쪽인데 일단은 뭐 성향을 뭐 뒤로 하고 어, 어떻게 이재명에 대해서 보도를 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어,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탄핵이 어, 지금 중국 패권주의를 견제하려 했던 이 미국 조 바이든 대통령의 노력에 많은 영향을 줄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을 했고요. 어, 이어서 이재명 대표 같은 경우는 어, 미국과 중국 사이 전략적 모호성을 주장하고 한국이 대만 해협에서 발생할 수 있는 모든 갈등을 피해야 한다라고 말한 거에 대해서 굉장히 주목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폴리티코 언론지도 일단 미국 자체는요, 여러분 민주당 공화당이라고 해도 이 반중은 변함이 없습니다. 그건 아시죠? 물론 그 속은 모르겠지만, 네, 반중은 변함이 없는데 이재명이 뭐라고 했습니까? 중국과 갈, 갈등을 피하고 그냥 쎄쎄 뭐 이런, 하, 정말 저는 어이가 <laughs> 없었는데 보면 볼수록 이런 전과 사범 이 이재명이 이 중국에 대해서 어, 뭔가 갈등을 피하는 쪽으로 계속 이렇게 하려고 하니까 미국 입장에서는 그게 좀 언짢은 거죠. 어, 이어서 폴리티코는 뭐 이재명에 대해서 이 양안 갈등에 대해서 또 말했죠. 어, 공연이 잘 있는 중국에 쓸데없이 과도하게 시비를 걸어서 관계를 악화시킬 필요가 없다. 대만 해협을 갖고 그들이 싸우든 말든 우리는 기존 질서를 존중하다, 존중한다라고 우아하게 한마디만 하고 넘어가면 된다라고 했었다. 이 말을 또, 어, 폴리티코는 주목을 했는데요. 어, 여러분 미국이 그동안 구상했던 게 뭡니까? 한미일 그리고 필리핀까지 해가지고 대만까지 해가지고 중국을 견제하는 거, 어, 이 태평양 어떤 그 선 라인 중국 북한 여기를 좀 견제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이재명이라는 사람이 당선이 되면은 지금 완전히 이 계획이 무너질까봐 우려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미국 입장에서도 이 이재명이라는 인물을 어, 영국에서는 그냥 좌파 선동가 뭐 이렇게 말했지만 미국 같은 경우는 그 안보 쪽에서 굉장히 위험하게 바라보고 있다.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당연히 좋아하지 않겠죠. 민주당이고 공화당이고 당연히 좋아할 리는 없겠다라는 생각을 어, 하고 있습니다.
또한 뭐 폴리티코라는 게 이제 또 저기 프랭크 엄 미국 평화연구소 연구원을 인용을 했는데 이 이재명이 윤 대통령이 했던 친근감을 보이는 접근 방식, 그러니까 미국에 대해서 굉장히 친근감 있게 친미 정책을 많이 펼치지 않았습니까? 특히 임기 초기에 또 미국에 가서 굉장히 좀 어, 새로운 대통령의 모습도 보여주셨고 했는데 이재명은 그러지 않을 거고 한미동맹을 우선시하는 경향도 없을 것이다. 폴리티코는 한미일 삼자 동맹 및 외교 안보 관계의 심화가 그의 집권 가능성 아래 위험에 처할 수 있다. 일본에 대한 뿌리 깊은 반감을 이용해서 일본에 대한 외교적 다리가 됐던 윤 대통령의 역할을 뒤집고 한미일 협력에 대한 한국의 약속도 뒤집을 가능성이 있다. 아, 여러분 정말 위험한 인물 아니겠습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어, 정말 얼마나 힘들게 일본과 관계도 개선하고 미국도 한미동맹을 굳건히 하고 이렇게 했는데 이재명이라는 사람이 되면 이것을 다 뒤집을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말을 한 거예요. 그만큼 얼마나 위험한 인물로 이재명을 바라보고 있냐, 이것이 드러나는 대목이 아닐 수가 없겠고요. 어, 그렇습니다. 저는 이 좌파들이 싫은 이유가 정말 많지만 그 중에 또 한 가지를 뽑자면 이 프레임질에 굉장히 능하다라고 말하지 않았습니까? 특히 이 친일 프레임질, 친일 프레임질에 굉장히 강한 게 이 좌파들입니다. 여러분들 이 좌파들을 어, 일본에 대해서 반감을 이용해서, 일본에 대한 반감을 이용해서 어, 뭔가 그 집권 가능성 아래 그 한미일 삼자 동맹과 외교 안보 관계가 이재명이 집권을 한다면 위험에 처할 수도 있다라고 이렇게까지 평가를 한 거예요. 이건 정말 진지한 평가가 될 수 있고요. 물론 저는 이재명이 될 확률은 어, 매우 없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깜빵 가셔야 되니까요. 네, 깜빵 가셔야 되니까 없다고 보지만 이재명이라는 인물에 대해서 정확하게 파악한다면 사실 지지할 수가 없거든요. 저는 한국 이십 대 여자들 정신 차렸으면 좋겠어요. 특히 이 페미한다는 여자들, 그렇게 페미를 한다고 하면서 어떻게 이재명을 지지할 수가 있느냐. 저는 제일 이해 안 가는 모순 두 가지가 있는데, 기독교인이 좌파를 지지하는 거, 페미하면서 이재명 지지하는 거, 저는 둘 다 모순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물론 어 이제 페미도 아니고 어 기독교인인데요. 기독교인으로서도 보수 가치를 당연히 지지하고 있는데요. 이재명이 아, 정말 저는 이해가 안 돼요. 어, 그렇기 때문에 더 이 중도층들에게 알려줘야 합니다. 네, 그런 상황이고요. 모르는 건 어, 죄가 아닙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하지만 알려고 하지 않는 건 죄죠. 네. 이어서 또 로버트 서터 조지 워싱턴대 교수도 이재명이 이제 정부가 들어서게 된다면 연약한 한일 관계, 지금도 연약한 한일 관계인데를 해칠 수 있는 일들을, 어, 해칠 수 있는 극적인 일들을 할 수 있다. 어, 일본이 식민 지배 기간간 행동한 것에 대해서 사과를 요구하고 그렇게 할 때까지 제대로 대화하지 않겠다라고 말한다. 딱 이게 여러분들 뭡니까? 이 좌파 정부 특징 아니겠습니까? 지금 박근혜 대통령 때 얼마나 노력해서 위안부 합의 다 해내고 그렇게 했는데 이 좌파들은 끝까지 이 건수를 놓지 않는 거예요. 왜냐? 어떻게든 공격해야 되니까. 좌파들의 특징은 뭐냐면 반대를 위한 반대를 하는 거예요. 이들과 대화를 할 때 생산적인 대화가 될 수가 없습니다. 어, 이재명 딱, 이재명이 할 일에 딱 드러나죠? 딱 지금 그 미리 보기 프리뷰입니다. 물론 그런 미래는 오지 않습니다. 왜냐? 깜빵 가야 되기 때문에. 하지만 그럼에도 프리뷰를 해본다면 이 이재명이 일본한테 식민지배 동안 한 일을 사과해라 계속 이러는 거예요. 일본 입장에서는 어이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친일파입니까? 아닙니다. 저거 친일파도 아닌데도 똑같이 일본 입장에서 생각해보면, 아니 사과를 했는데 정부 들어설 때마다, 이 좌파 정부 들어설 때마다 새롭게 사과를 해야 되고 또 새로운 보상금을 줘야 되고 얼마나 피곤합니까? 그래서 거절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근데 또 그러면 그제 그렇게까지 할 때까지 대화 안 하겠다. 이런 생떼 부리는 어린이 마냥 지금 외교를 이렇게 해버린다는 게 저는 당연히 보이거든요. 좌파들은 또 거기에 대해서 와, 우리 대통령 멋있다 또 이러겠죠. 아유, 정말 물론 그런 미래는 오지 않을 거지만 뭐 그런 미래 상상하면서 굳이 스트레스 받고 싶지도 않네요. <laughs> 일단은 뭐 미국 언론에서는 그렇게 이야기를 했고, 어, 역시나 뭐 파이낸셜에서 말한 것처럼 이제 좌파 선동가 left-wing firebird라고 말한, firebrand라고 말한 것처럼 뭐 일단은 뭐 그렇지만 이재명에 대해서는 어 저는 큰 걱정은 솔직히 말하면 하진 않습니다. 지금 마지막 발악이라고 생각하고요. 이제 들어갑니다. 어, 들어갈 거고 그런 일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여러분들 <laughs> 진짜 얼마 남지 않았고, 어, 이제 시작이겠죠. 어, 앞으로 일들이 더 많이 벌어지고 또 이제 헌법재판소에서 이제 윤석열 대통령의 타임이 오고 있는데요. 여러분 설렘으로 기다리고 계십니까? 어, 지금 토요일에도 이제 광화문 집회도 나가고 이렇게 열심히 했는데 이번에도 물론 정말 많은 사람들이 모였고 이 민주노총들이 좀 방해를 하긴 했지만 그럼에도 저는 이 대통령을 지키기 위해서 하는 어떤 한 행동들, 제가 찍고 있는 영상들이 어, 아무튼 간에 중도층에 좀 퍼져서 어, 조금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고 저는 지금 완전히 신념 하나로만 움직이고 있는 그런 사람입니다. 제가 이십 대로서 이 보수 가치를 지지하는 거 너무나 자랑스럽고요. 제가 당하지 않으려고 하는 게 뭔지 아십니까? 이십 대는 진보를 지지해야지. 이십 대는 민주당을 지지해야지. 이런 프레임 자체가 너무나 지금 한국 사회에 많이 깔려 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제 이십 대 친구들은 대부분 윤석열 대통령 지지하고요. 제 이십 대 남자 기준입니다. 남자 친구들은 어, 보수 가치를 지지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뭐 지금 뭐 윤석열 대통령이 어떻게 됐든 결국에는 보수 가치를 지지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저는 이 이십 대 여자들 정말 정신 차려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페미인데 어떻게 이재명이 지지할 수 있느냐, 저는 이 생각도 계속해서 하지만 뭐 아무튼 간에 어, 이재명은 곧 깜빵에 갈 거고요. 어, 우리 대통령은 이제 곧 이제 대통령의 타임이 올 겁니다. 여러분 얼마 안 남았습니다. 기대감과 설레임으로 여러분 지금 크리스마스를 보내셨으면 좋겠고요. 어, 눈 피해 없기를 바라시고요. 바라고요. 어, 나, 날씨가 많이 춥습니다. 감기 조심하시고 여러분들 크리스마스인데도 어, 제 저기 방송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크리스마스 예배도 잘 드리시고요. 어, 물론 기독교 아니신 분들은 뭐 각자의 자리에서 가족들과 잘 함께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일롱 머스크의 시사인이었습니다. 힘냅시다.